안녕하세요. 녹색소비자연대 은지원입니다.
안녕하세요. 김혜란입니다.
오늘은 코로나19 관련해서 소비자 5대 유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님, 지금 2020년 첫 코로나 발생 이후에 1월 20일부터 3월 8일까지 사례가 총 1만 5천 건 가량 되는데요. 5대 업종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1372 시스템에 10개 소비자단체와 16개 광역시도 지방자치단체, 한국소비자원이 참여하는 전국 단위 통합상담 처리 시스템을 보면요.
네. 음, 음, 음,
품목별로는 국외여행, 항공여객, 숙박시설 등 여행 관련 품목 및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예식 서비스, 돌잔치, 음식 서비스 등이 올라와 있습니다.
음. 보면은 사람들이 모이는 행사하고 관련된 것들이 주로 해당이 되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특히 전년 대비 돌잔치 등 음식 서비스 관련 상담이 22.2배 급등했다고 합니다.
어우, 상당하네요. 그렇다면은 지금 업종별로 접수된 수치를 한번 볼까요? 업종별로 보면은 국외 여행 관련된 상담이 가장 많이 접수가 되어 있고요.
예.
항공 여객 운수업, 음식 서비스업, 숙박업, 예식 서비스업에도 상담이 지금 다수 접수가 되고 있는데요. 작년 대비로 보면은 지금 돌잔치가 증가폭이 크지만 국외 여행도 거의 10배 가까운 위약금 상담 사례가 지금 증가하고 있네요.
예, 상담 내용을 보면 코로나19에 따라서 여행을 취소한 경우인데 위약금을 부담하도록 하는 것 자체가 부당하다라는 내용과 위약금 수준이 또 지나치게 높다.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일부라도 감면을 해달라라는 내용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네, 그렇겠네요. 변호사님, 근데 이게 지금 소비자가 변심을 하거나 지금 가고 싶지 않아서 해약을 하는 거가 아니잖아요.
예.
지금 어쩔 수 없는 입국 금지, 그리고 사회적 상황에 따른 건데, 이런 경우에 법적 근거가 좀 따로 있을까요?
공정위 고시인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이 통상 그 소비자 분쟁에서 이용되고 있고, 위약금 부과 기준에 대해서도 일부 규정을 가지고 있기는 합니다.
네. 음,
다만 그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이라는 게 당사자 간 계약이나 별도의 약관이라든지 또 그 외에 당사자 간 합의가 없는 경우에 한해서 권고적으로 적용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반드시 분쟁 해결 기준에 따른 내용을 이행해야 된다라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좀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네. 권고의 수준이라는 게 문제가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예, 예.
만약에 그렇다면 당사자 간에 어떤 체결한 계약이나 약관이 있다면 이런 별도로 있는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예, 계약 관계가 일반적으로는 우선된다라고 보아야 될 것이기 때문에 사실 소비자 입장에서 그 계약을 취소하거나 하는 경우에는 계약 내용과 약관 내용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예. 음, 네. 음, 네, 그러네요. 지금 사실 이제 결혼식 관련돼서 보면은 최대 성수기가 사실 5월에 신부잖아요. 저희 로망이. 그래서 3월에서 5월 사이에 결혼식이 많이 진행이 되는데 이게 지금 연기가 돼서 7월에서 8월로 늦춰졌다는 그런 얘기들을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그럼 변호사님, 이 소비자 의지와 관계없이 어떤 발병의 가능성에 대한 그런 위험 이런 것 때문에 대면 접촉을 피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해약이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사실 실제로 어떤 처리들이 이루어지고 있나요?
예. 예, 1372 상담원들이 사실 이런 사례들이 이전에는 없던 사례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고충을 겪고 있다고 하는데요.
예. 네. 음.
일단은 코로나19로 인해서 계약 이행이 실제로 어려운 상황인지를 확인을 하고 사업자가 부과하는 위약금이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이나 표준약관에 비해서 지나치게 과도한 내용인지, 그래서 소비자에게 일방적으로 불리한지 여부들을 따져서 구체적인 합의안을 권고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음. 음. 네. 지금 보면은 과도하게 지금 소비자에게 일방적으로 피해가 가는 것이 사실 여행업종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지금 모 항공사의 승무원들이 거의 무급휴직이나 아니면 유급휴직이라고 하더라도 오랫동안 지금 휴직 상태로 들어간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지금 이렇게 처리된 경우는 어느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까? 네.
국외여행 같은 경우는 총 614건 중에서 231건, 즉 37.6% 정도 처리 완료됐고, 34건은 분쟁조정 절차로 이관되었고, 나머지 349건이 처리 과정 중에 있습니다.
지금 그러면은 60%가 넘는 그 사례들이 처리가 안 되고 있다라는 얘기네요.
예, 그렇죠. 처리 완료한 231건 중 136건은 소비자와 사업자 간 합의가 이루어진 사건이고, 95건은 소비자에 대한 상담이나 신청자 취하 등으로 종결되었지만 아직도 그 처리 건수는 아주 턱없이 모자른 상황인 거죠.
음. 네. 음. 아, 그렇군요. 자, 그럼 소비자들이 유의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변호사님께서 한번 짚어주시겠어요?
네, 소비자들은 계약서상 예약 취소 및 위약금 관련 조항들을 꼼꼼하게 확인해야겠죠.
네.
그래서 예약 취소나 일정 연기 등을 신속하게 결정함으로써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예약 취소 시점에 따라 위약금 부담이 달라지는 것이 보통이기 때문에 취소 시점과 부과율을 반드시 확인할 필요가 있겠고요.
음.
추후 사업자와의 협의를 통해서 해결을 하기 위해서 계약서를 미리 확인하고 예약 취소 시 취소 시점이나 취소 당사자 등에 대한 증빙 자료를 확보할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지금 소비자가 유의해야 될 계약에 대한 여러 가지 사항도 중요하겠지만 지금 예약 취소 시 어떤 취소에 대한 그 해결 방안으로 한국소비자원이나 지자체의 어떤 개입, 집중 관리 방안 같은 게 좀 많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사업자가 사전에 고지하지 않거나 지나치게 과다한 위약금을 부과하는 경우에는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을 참고할 수 있겠고요.
네.
당사자 간의 해결이 어렵다면 1372 소비자 상담센터를 이용해서 상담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소비자원은 코로나19로 인한 소비자 분쟁을 대처하기 위해서 그 추이를 공정위 등 유관 부처와 함께 실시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음.
이를 위해서 팀을 증설해서 설치하고 있기 때문에 소비자분들이 참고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지금 한국소비자원이 소비자 피해 추이를 한번 살펴보고 추가적으로 전담 인력을 좀 보강한다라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네요. 네.
예.
그리고 당사자 간 체결한 계약이나 약관이 별도로 있는 경우에는 이런 해당 계약이나 약관에 우선해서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에 우선 적용되기 때문에 계약 조건을 확인한다는 점에서는 소비자들이 좀 잘 기억해야 될 것 같고요. 그렇다면 이 특수 상황에 따른 해약의 경우에 구체적으로 소비자들이 어떤 내용을 확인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네.
여행 상품 같은 경우는 특별약관이 있는 경우들이 종종 있고요. 그 분쟁 해결 기준 적용이 어렵게 됩니다. 따라서 그 약관을 꼼꼼히 살피셔야 되겠고, 그 계약 해제나 해지 시 입국 금지, 격리 조치 등 여행국의 사정에 따라서 여행사별 위약금 정책과 향후 변경 가능성에 대해서 홈페이지를 통해서 미리 확인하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예식과 돌잔치에 대해서는 지금 만약에 일자를 사실 좀 늦출 수도 있잖아요. 예, 취소보다는 가급적 빠른 시일 내에 이런 것들을 요구를 해야 되겠고요. 계약 해제 통지 시점이 행사일에 가까울수록 어쨌든 위약금 부담이 커지기 때문에 좀 신중하게 판단하되 일정 변경에 대해서는 취소 시에 신속하게 통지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통지 시에는 해약 일자 등 다툼이 없도록 반드시 내용 증명이나 우편으로 전달을 해야 되겠습니다.
예, 네.
네.
화면으로 나갈 텐데요. 당사자 간 협의가 어려운 경우에는 1372 소비자 상담 통합 콜센터 또는 행복드림 열린 소비자 포털 www.consumer.go.kr을 통해 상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와 따른 문제에 대해서 지금 공정위하고 사업자 단체 간에도 협의가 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코로나19 사태와 관련해서 소비자뿐만이 아니라 사실 사업자도 큰 어려움을 겪고 있거든요.
예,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소비자와 사업자 모두가 좀 원활하게 해결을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지금 소비자 단체와 간담회도 실시를 했죠?
예, 공정위는 그 소비자 단체와 함께 코로나19로 인한 위약금 분쟁 실태 파악 및 경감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고자 간담회를 실시했습니다.
네. 네. 지금 한국여행업협회, 항공사, 한국예식업중앙회, 그리고 소비자단체 간담회, 예, 개최했는데요. 공정위는 사실 업계의 어려움에 대해서도 공감하면서도 부득이하게 예약을 취소한 소비자 입장을 충분히 감안해서 경영 상황이 허용되는 범위 내에서는 분쟁 해결에 최대한 노력을 기울여 주십시오 라고 요청을 한 걸로 보입니다. 어떤 합의점을 이루었는지요?
네, 여행업의 경우에는 최근 확진 환자 급증으로 인해서 한국인에 대한 입국 금지라든지 격리 조치를 실시하는 국가들이 급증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조치로 인해서 여행의 목적 달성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위약금을 면제 조정하는 것이 합리적이다라고 권고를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네. 네. 그렇군요. 예식업의 경우에는 2월 19일 이후에 확진 환자가 사실 급증했거든요.
예.
그래서 이 코로나19 심각 단계 격상 등으로 인해서 감염병의 우려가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위약금이나 최소 보증인원 조정 등을 요청할 경우에 적극 협의해 줄 수 있도록 그렇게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예, 사업자 단체는 현재 코로나19에 따른 업계의 어려움 자체가 너무 크기 때문에 위약금 감면 등을 회원사들에게 강제하기가 어렵다라는 난색을 표명했고요.
음, 네.
여행이나 예식 진행이 실제로 어려울 것으로 예상되는 등 합리적인 범위 내에서는 위약금 및 최소 보증 인원 조정 등 합리적 해결 방안을 고민해 보겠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음. 그렇다면은 그 향후에 어떤 실질적인 해결책을 우리가 도모할 수 있을지 한번 계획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네.
예, 공정위 같은 경우는 코로나19로 인한 위약금 분쟁 동향을 상시 모니터링하고 소비자 단체와 사업자 단체 등과 소통을 하면서 지속적으로 시장 상황에 따른 분쟁 해결을 도모하겠다라는 입장입니다.
음. 네. 네, 서로의 상황을 이해하면서도 합리적이고 유동적인 방법으로 연기를 해주거나 소비자와 상호 합의를 통해서 보다 효율적인 개선을 하기를 한번 희망해 봅니다. 아, 변호사님 오늘 참 무거운 주제인데요. 앞으로도 해결해 가야 할 주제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예.
네, 설명 오늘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코로나 관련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